오늘은 요즘 아침 저녁으로 너무 쌀쌀하지 않습니까? 추워요. 그래서 순대국밥 생각이 나는데 제가 대전의 1% 대전 맛집 농민순대로 순대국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머리뼈가 들어가고요. 또 소, 돼지 사골이 들어가요. 거기 중간에 이제 우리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바꿔주고 또 여기에 동태 포 껍데기하고 생강, 파뿌리, 양파 껍데기 그렇게 해서 또 이게 망에다 넣어가지고 그걸 또 중간중간에 한 번씩 갈아줘요. 그러면 확실히 더 국물이 구수한 국물 맛이 나요. 그걸 그렇게 해서 육수를 빼고 있어요. 쌀, 들깨가루, 들기름, 이 대창도 국산, 오소리도 국산, 막창도 다 국산만 사요. 국산이라 그래서 우리는 재고 갖고 오지는 않아요. 그날 작업한 거 그날 그날 갖고 와서 해요.
순대하고 오소리, 새끼포, 대창, 머릿고기 들어가요. 지금 전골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전골에는요, 꼬부리, 대창, 오소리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요. 고춧가루하고 멸치 다시다 육수 그거 빼갖고 한 거고, 이거는 또 따로 또 육수를 볶음을 또 만든 거예요. 양파, 파, 미나리 참나물, 깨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당면, 팽이버섯, 이거 들깨가루인데 이건 들깨가루 계피 낸 거예요. 계피 낸 거. 저 청양고춧가루. 네. 여기 양념을 딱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버무려 드시면 돼요.
50. 오케이. 자, 제가 지금 농민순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들어와서 순대국밥하고 내장전골 그리고 순대 모듬을 주문을 했습니다. 모두가 한상 차려졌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시골 장터에서 먹던 그 순대국밥 그 맛입니다.
먹습니다. 여기 지금 대창도 보이고요, 소창도 보입니다. 자, 깻잎 향이 올라오면서 쫄깃쫄깃한 식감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제 순대집에서 순대가 맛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어휴. 오, 오, 먹다 보니까 소주 생각이 딱 납니다.
저희 집은 진짜로 뭐 순 국산만 쓰고 정말 재료 좋은 거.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가격이 저렴하니까 아, 저 집은 싼 걸 쓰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정말 최고 좋은 걸로 쓰고 있습니다. 쌀, 고춧가루, 뭐 들깨가루, 진짜 저희 집 자랑입니다, 진짜. 장사 잘 되는 비법은 진짜 간단해요, 사실은. 근데 이게 말로만 사람들이 뭐 초심을 잃지 않는다, 초심을 잃지 않는다 하는데 그게 말하고 행동하고 틀려져요. 정말로. 네, 처음처럼 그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하고 일하시는 분들이 우리 집은 15년씩 이렇게 된 사람이 몇 명씩 돼요. 그런 사람들 가족같이, 말로만 가족같이 하지 말고 진심으로 대해주면은 손님도 진심으로, 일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대해주면 얼마든지 장사가 잘 될 수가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